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여자친구 싸러 갔어.
어뜨레 반가워.
어,
Hi hi.
안녕하세요.
또 만났네. KK님 잘하시는 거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코난.
아, 전판 존나 웃겨서 죽을 뻔했네.
왜?
어?
아, 이상한 애 있어.
뭐가 그렇게 재밌었어? 얘기를 해줘야지, 알지?
긍정적인 애 있어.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하자고 하는 애 잡고 있었어.
어, 재밌었겠다.
그래, 졌어?
졌어.
져야지.
졌어, 씨발.
그냥 긍정만 있었구만.
이길만 했는데.
아, 우리가 밀었어야 돼. 밀고 막았어야 돼.
오케이.
자, 너무 틀어막지 말고 다리 밑에서 막자.
어, 나도 그거 좋아해.
좀, 약간 느슨하게 풀어줬다가 막았다가 하자.
그렇지, 그렇지.
아, 2층에 씨발 6명.
디바, 뭐야? 디바 겐지 솔저? 정크 있나? 네, 감사합니다.
아, 나 뒤져.
왼쪽에 솔져 있어. 뒤로 밀면서.
아니다 싶으면 내려와, 그냥.
네, 3딜이에요, 3딜. 이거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뒤 빠져야 된다, 뒤 빠져야 된다.
내려올래? 내려가자,
내려가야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가자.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어, 야, 야, 야.
내려간다.
아이고, 아.
와, 딜 너무 아프네.
아, 장전, 장전.
나 궁 60%인데,
덩크 짤. 솔자 짤.
나이스. 야, 리퍼야, 너 거기 안 돼.
얘 뒤에 힐러 물러요.
야, 오케이.
메르시 짤.
개인적으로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아,
아이고, 왜 죽어?
힐 밴 맞았어.
아나필, 아나필.
야, 안 앞에. 들어 못 잡아? 어. 어, 아, 정크 2층. 뭐야?
점프 뒤에 있어요.
어, 정크 2층, 뒤에 2층.
컷, 컷, 정크 컷.
빼봐, 빼봐. 너무 앞이야, 라인하고.
어, 큰일 났다.
안 클났어, 안 클났어.
케어해주다가
아, 원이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자리야, 자리야 힐 좀.
우리 미운 한조 새끼도 힐 좀 주세요.
자리야 힐 안.
어.
아, 용검에 썰렸네.
아, 본 거면 안 되겠다.
이걸 모이라가?
어!
맞다이, 저쪽.
생체장에 있는 애는 맞다이를 까도.
솔저 궁 있어. 상대 솔저.
아, 뭐 공도 못 써보고.
아리아 공 몇이에요?
찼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앞에 나, 왜 이렇게 앞에 있어, 자리야?
아, 솔저 왜
우리 너무 앞에 나가는데?
자리야 못하겠다.
지붕에 누구 있는데? 지붕에 정크인가 저거?
아, 이거 안 좋다.
이거
앞에서 잘려버리면,
뭘 해야 되지? 맥크리를 할까?
아, 미치겠네. 정크.
안 돼!
하, 개웃기다.
하이어 피하라고 썼는데.
정크 피하니까 바로 디바 코앞이야.
야, 나노 솔저 나 좆됐다.
아,
야, 얘 언제 내려와냐.
아나짤.
맞긴 해.
메르시까지 잡아요, 메르시까지.
어, 위도 언제 바꿨어?
일단 한번 막고.
후딱 바꿔왔어.
아, 밀당을 했어야 되는데 계속 당겨지기만 했.
야, 거기 올라간다, 누구? 정크인가? 위도 쪽에.
어, 겐지, 겐지.
야, 나도, 으아. 저 누구야, 겐지야?
겐지 딸피. 야, 위에 디바랑 정크랫이랑 겐지랑.
야, 디바 뭐야, 이거? 재웠어, 일단.
야, 솔저 비행기 안에 있다, 솔저.
어디가 겐지야?
나 치료해줘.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필.
솔저 비행기 안에 있다니까.
아.
죽었나?
우리 힐러 다 죽었어?
아.
여기 있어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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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디가?
솔저 개딸피!
위도 어디가?
오케이.
이거 아나야. 아나야 왜 한 번만 줘?
<laughs>
일당.
밀당을 팀한테 하네.
나 궁 있고, 라인 궁 있고,
지붕 디바.
지붕에 디바 있고.
무빙으로 미사일 다 피해버리죠?
어딜까? 두렵다. 날 것 같아.
나 힐 한 번만.
화물이에요, 폭탄. 이 위에 올라간다.
폭탄 깨줄 테니까 힐 한 번만.
라인 거기 케어 안 돼요, 라인아.
아니야, 돼.
뭐야?
됐다고, 저게?
아, 씨.
어, 내가 왜 죽어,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이거?
아, 뭐야.
원래 그런 법이야.
와, 너무 억울한데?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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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우리가 더 많아. 사람이 더 많아.
위도우 76. 아, 솔저 피 두 칸. 나이스.
정크 어딨냐?
남은 시간 60초.
아나야, 내가 네 시야를 가리고 있는데도 힐을 안 주냐?
나?
어.
아, 쏘리. 나 잠깐 카톡하느라.
아나컷.
파이팅! 야, 이걸 왜 죽지, 나? 아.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아, 밀리겠는데.
아니야, 안 밀 수 있어.
화물 쪽에 아무도 없어.
아니야. 모이라 있어. 야, 아무도
안 돼.
수류탄 던지고 들어가.
없네, 진짜.
아씨.
디바 두 대.
겐지필.
야, 우리 라인 3배. 장전.
야, 야, 너무 가지마, 너무 가지마. 애들 나올 때 됐어, 이제.
여기까지, 여기까지.
망치 언제야?
망치 85%. 94%.
오, 잘 풀었다. 야, 호빵, 거의 다 호빵.
야, 눕혔다, 눕혔다. 아, 나 궁 왜 줬어?
야, 뒤에 이거 윈선. 컷. 어, 뽕.
아, 궁 아깝다, 이거.
좀 약간 성급하게 좋네?
남은 시간
아나, 아나 정면.
오, 야, 호그 나이스. 저 누가 모이라?
힐 좀 주세요. 힐 좀 주세요. 힐 좀 주세요.
Hi.
씨발, 좆될 뻔.
야, 누구야? 야, 뒤에 겐지 있어. 큰일 났어.
아이, 솔저, 씨. 어? 추가 시간, 추가 시간 한 번만 막으면 돼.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다 같이 한 번만 막자.
루시우로 간다.
어, 루시오 아닌 것 같은데?
어, 알았어.
아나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 애들이 탱커가 딱딱한 애가 있어.
비빌 때 말해줘요.
야, 라인아, 거기 피하면 돼.
메르시 개피!
야, 우리 궁 쓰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옷 벗기면 바로 궁 쓸게.
얘네 힐러 없어요.
이거 나 리퍼 힐 한 번만.
힐 주고 죽었다, 그냥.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됐다. 좋아해야 돼, 이거.
야, 그래. 끝까지는 안 밀렸다.
더 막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끝까지 밀어보자.
점수 0대 2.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역시 모이라는 딜러야.
맞아.
힐러 로그 정도면 말 다 했네요.
생존력이 너무 높아, 얘. 사기캐야, 사기캐.
아, 힐러로 그 정도면?
공격 시작까지 30초.
나줘, 뭐야. 놔줘도 아니고.
기다리는 건 지긋지긋해.
파이팅.
어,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1층 문 앞에 덧 있는 것 같은데?
봤어.
위도우 있는 것 같은데?
위도, 우리 위도 아닌가?
장전이야. 장전.
젠야타 피반.
뒤 겐지.
뒤에 겐지 있는 거 맞아?
어, 뒤 2층 겐지야. 아, 겐지 살았다. 어? 나이스 컷.
겐지 컷.
야, 뭐냐.
아, 미안해. 케어 못 해줬다.
아,
빠바방.
아바방까지는 아니고.
성강 맞았구나.
나이스. 오, 맥 잘했어.
밀 수 있어?
아, 될 듯?
아, 미친 새끼 저거.
나 힐 한 번만, 맥 힐 한 번만.
잠깐만, 나도 하고 싶어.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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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나 따였어. 화물, 화물. 나이스.
나이스. 오, 맥 잘한다. 호록이야?
잘하지. 아니, 원래 잘해.
불타고 있네. 끌었다, 끌었다. 아이, 못 죽네.
나도 왜 줬는지 잘 모르겠어.
석양 위에 2층, 뒤 2층 석양.
뒷석양, 뒤 2층 석양.
아!
괜찮아. 오, 위도.
야, 이거 왜 풀었을까, 이거를.
이쪽으로 나오면 힐 줄게. 오, 센스 봐.
가자.
Hi. 여기 디바 왜 있냐?
메카퍼.
라인이 뒤트레.
아, 트레가 대신 죽었네. 아나한테 달렸는데.
야, 윈스턴 뛰었다. 화물에.
피 반. 화난다, 화난다. 어, 안 났다. 저기 궁 없다.
어, 그럼 죽어야지 뭐.
갈 수 있어?
잘한다, 우리 팀.
리퍼 비빈다.
나이스. 아, 케어 좀, 케어 좀, 케어 좀.
뭐, 어디서.
어? 뒤에서 맥크리 소리 나는데? 뒤에 있다, 맥크리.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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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맥크리 있다. 저거는,
무시.
맥크리랑 같이 아나랑 둘이 가면 되겠다.
아니야, 석양. 아니야, 저거.
오른쪽 2층 리퍼. 오른쪽 2층 리퍼.
섬광 맞으면 바로 가는 거야, 나도. 저 새끼, 궁 쓸 것 같은데, 이제? 내려왔다, 내려왔다.
맥클 내려왔어요. 죽었어요, 맥클이.
화났다, 화났다.
야, 호빵 때문에 힐 제대로 안 들어가.
화물 가고 있다.
화물 가고 있다.
아바.
야, 뒤에 디바 있네. 아, 못 봤네 이걸.
뒤에 뒤.
아, 이걸 잔다.
<laughs> 이걸 2인
뭐야 이거 왜 안 맞아?
모이라 씨발 장난이 아니네. <laughs> 뭐야 저거.
아,
야, 힐러 멀어.
라인님 못 살려, 그거.
야, 뒤에 윈스턴. 왜 전진 나도 몰라. 근데 오, thank you.
이 시간 아직 여유 있지?
네, 3분 있어요, 3분.
아, 조금 이거 너무 신했네. 좀 신중하게 할 거야.
한 땀 한 땀 하자, 한 땀 한 땀. 어, 뭐야, 이 새끼.
공 썼는데?
아이씨.
깜짝이야. 존나 깜짝 놀랐네.
아, 화강이 없었어. 아, 미쳐버리겠네.
빼봐, 빼봐.
아, 궁을 아예 쓰지 말걸.
모이라 혼자야?
오케이, 오케이. 빼줄 수 있어요.
화강이 없어가지고. 그럼 100% 밀 수 있어.
나 2층 가서 영정사진 찍을게.
디바 먼저.
호그 잘해, 좋았어.
뒤에 리퍼 있어요. 리퍼 먼저 잡고 와요.
아, 이거 씹혔어.
뭐가 씹혀?
내 석양.
정면 석양, 정면 석양.
1벤이야.
네, 딜러 없어요.
메르시 짤.
이거, 잠깐만, 고릴라만.
야, 야, 잘랐어, 잘랐어.
고릴라만.
고릴라만 자르면 돼.
메카펑.
나 장전. 뭐야?
이겼다.
민거 맞지?
수고링.
다 잘했다.
얘들아, 유튜브 올릴게. 놀러와.
아잉.
어?
유튜버야?
어?
책쓰는강아지. 알았어.
다음에 또 같이 하자.
야.